자, 안녕하십니까. 올댓스탁티비의 박정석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이제 팔월 어, 육일, 자, 오늘 이제 화요일장 이제 마무리를 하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 뭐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변동성이 이제 클 수밖에 없는 게, 자, 시장에 이제 그 금, 자, 주가가 뭐 급락을 했다. 자, 뭐 최근에 뭐 사실 뭐 어제, 그다음에 오늘까지 이 급락하는 이 과정 속에서 이 심리라고 하는 부분이 어떠셨나요? 굉장히 불안할 수밖에 없었죠. 자, 오늘 뭐 시작과 함께 오늘 같은 경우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장중에는 또 이제 또 올라섰습니다. 돌아섰습니다. 플러스로 일 퍼센트 넘게 돌아서기도 했었지만은, 자, 코스닥 시장의 경우죠. 근데 지금 현재 또 코스닥 시장이 현재 한 삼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장중 한때는 상승 종목이 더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가는 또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은 흐름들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 시각 현재 자, 코스피 시장이 천구백십칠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 종합지수는 오백오십일 포인트, 현재는 마이너스 삼 점 이칠 포인트 흐름으로 지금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뭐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뭐 종목들 뭐 중에서는 뭐 역시 이제 뭐 관련 종목군들 뭐 대표적으로 어, 애국 테마주가 되겠죠. 뭐 이런 종목들 제외하고는 오늘 지금 현재 이 시간 현재는 뭐 거의 대부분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닌데, 자, 오늘 그 딱 시작 천구백 선 위에서 어, 천구백, 딱 천구백이죠. 천구백 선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장중 한때는 이제 플러스로 뭐 돌아서기도 했지만은 이 시각 현재 일 점 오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코스닥이도 역시 힘듭니다. 어, 코스닥이 장중 한때, 자, 장중 한때 오백 그 칠십칠 포인트 일 점 삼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을 때, 이때만 하더라도 캔들 모양 어땠었나요? 양봉이었겠죠. 장대 양봉이었는데, 자, 그 올라갔었던 그 빨간색 양봉 다 반납하고, 자, 지금 현재는 또 시초가 아래까지 떨어지면서, 자, 이 급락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수급적인 측면 속에서 뭐 외국인들, 일단 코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외국인들이 오늘 뭐 매수를 많이 했어요. 한 이천칠백억 정도. 자, 외국인들도 사주고 기관들 사주고 개인만 팔았으니까, 아, 이거 진짜 바닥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지만은 외국인들이 좋아서 산다라고 제가 말씀 안 드렸었죠. 외국인들이 사는 이유는 바로 숏 커버링 때문에 산 거지, 어, 지금 그 우리나라 지금 상황이 좋아서 앞으로 계속 좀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가 바닥일 것 같아서 샀던 것은 절대 아니었다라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지금 현재 또, 어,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이제 뭐 마감은 얼마 남지 않았고 또 동시 호가 그 십 분 동안 또 어떻게 뭐 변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오늘 예, 지수 자체가, 지수 자체가 무슨 뭐 종목인 것처럼, 종목인 것처럼 굉장히 변동성이 컸다라고 하는 부분들, 뭐 개별 종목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예, 오늘 그 장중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움직이는 것은 뭐, 어, 일도 아니었다. 아, 이렇게 제가 아침에 이제 표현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상승 종목이 지금 양시장 모두 뭐 백여 개, 또 하락 종목이 지금 또 천팔백 개, 뭐 어제보다는 좀 뭐 덜 한다 하더라도 지금 뭐 종목 수로 따진다면 사실 어제랑 뭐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또 시장은 또다시 지금 폭락, 폭락, 폭락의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자, 지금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다음에 뭐 자동차, 뭐 화학, 뭐 셀트리온 등등등등 모두 다 지금 현재 지금 뭐 파란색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 빨간색 기록을 하고 있는 종목이 뭐 몇 종목 보이긴 하죠. 어, 셀트리온, 뭐 헬스케어, 헬릭스미스 뭐 등등. 근데 결국에 신라젠 오늘 자, 뭐 역사적인 거래량 사천오백만 주 거래량 분출되어 주면서 뭐 장중 한때 조금 낙폭을 줄여줬었기도 하지만은 결국에는 예, 하한가로 어, 좀 마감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마 오늘 탈출하려고 했었던 그런 물량들이 제가 볼 때는 거래를 갖다 터트려 가지고 뭐 거의 다 다 이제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그렇다면 신라젠, 자, 신라젠만 한번 좀 먼저 좀 집중적으로 좀 말씀드려 볼 텐데, 자, 오늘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지금 분출됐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사천오백만 주. 자, 오늘 글쎄요, 뭐 매수를 해가지고 뭐 수익을 낸 사람도 있을 겁니다. 단타 매매, 그러니까 좀 오늘 그 뭐 하한가, 하따라고 하죠. 하따. 하한가에 매수를 해가지고 장중에 얼마까지 낙폭 줄였냐면은 마이너스 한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글쎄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갖다가 온전하게 뭐 팔 먹고서 나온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일단은 분명히 이 종목도 세력이 있겠죠. 자, 세력들이 오늘 터트려서 나갔습니다. 사실 지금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뭐 세력들도 큰 재미는 못 봤을 거고, 그러면 이제 보통 어떻게 이것이 그 처리가 되느냐 하면요. 일단은 단타 세력들한테 이 물량을 넘깁니다. 그러니까 단타 세력들하고 뭔가 좀 커뮤니케이션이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자, 이 물량들 던질 테니까 뭐 니네들 알아서 좀 뭐, 뭐 조금이라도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는 뭐 육 퍼센트면 육 퍼센트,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먹고 나와라. 자, 이런, 이런, 이렇게 지금 주가가 급락한, 사-, 급락한 상황에서, 자, 이 임상 중단 소식이 전해지기 전 가격이 사만 원대 중반이었는데 지금 불과, 어, 지금 며칠 사이에 삼만 원이 지금 빠졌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잘 모르는 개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어?
이거 한번 사볼 만한 지금 상황이 아닌가? 어, 이렇게 많이 빠졌어? 한번 사볼까? 어, 보니까 거래가 막 터졌어. 막 올라가려고 그래. 하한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또 여기서 개인들이 분명히 또 달라붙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제가 이 신라젠을 갖다가 지난 금요일 날 이 점 하한가를 기록을 했었을 때, 이때 이제 제가 기존의 주주분들은 억울하다, 어, 잘못이 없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오늘 만약에 오늘 사가지고 오늘 사가지고 만약에 내일도 많이 주가 하락을 해서 손실 났다 라고 하는 이러한 시청자분들 혹시 계시면요, 자, 그거는 저는 예, 구제를 못합니다. 저는 일말의 동정도 없습니다. 오늘 그것 조금 먹겠다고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물렸다? 하한가에서 산 것도 아니고 오늘 막 올라갈 때 그때 거래 막 터졌을 때 그때 매수했다, 매수해가지고 지금 하한가 맞았다. 저는 이거는 제가 선량한 투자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투자가 아니죠. 투기죠. 어, 맞죠? 투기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어, 지금 그 신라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사가지고 오늘 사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저는 예, 저는 그냥 싸다. 어, 손실을 봐도 저는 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이전에 물리신 분은 그분들은 정말 어쩔 수 없지만 그분들은 정말 억울하고 어, 그분들 잘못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사가지고 오늘 물리신 분들은 저는 이거는 예, 뭐 동정 절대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거래가 터졌다라고 하는 부분요, 저는 끝났습니다. 예, 저는 신라젠 뭐 사실상 지금 이제 끝났다고 좀 보고요. 끝났다는 얘기 뭐겠습니까? 여기서 주가가 바로 V자로 급등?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또 한참 떨어질 겁니다. 떨어진 다음에 글쎄 뭐 또 좀 또 한번 또 해먹을 수 있는 단타 세력들 들어오면은 또 해먹겠지만은 단타 세력들은요, 오늘 지금 원, 원래 어떤 세력들한테 물량 받아가지고 이미 지금 해먹고 나갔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자, 지금 현재 그 하한가 어, 지금 그 잔량만 지금 또 이백만 주가 넘게 지금 또 쌓여 있습니다. 자, 이백만 주 넘게 쌓여 있어가지고, 자, 지금 뭐 현재 시점에서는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뭐 시간적으로 보니까는 뭐 이미 한 한 시 반 이후 두 시 넘어가서는 그때부터는 또 이제 뭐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그런 그 상황들이 지금 현재 지금 발생을 하는 상황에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그 마감을 하는 뭐 과정 속에서 자, 코스닥 예상 체결지수 현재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자, 어제 칠 퍼센트 하락, 오늘 장중에, 어, 장시장, 장 초반이죠. 장 초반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약간 낙폭 줄여주고 다시 또, 다시 또 이제 또 한 사 퍼센트대 내지는 오 퍼센트대 또 하락 마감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 기관들이 사줬다라고 해가지고 해서 바닥이 아닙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들, 물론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에도 많이 팔았지만은 외국인들이 오늘 오천억 정도 팔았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도 코스닥 못지않게 지금 많이 빠져있는 상태예요. 사실, 어, 우리 코스피 지금 천구백 포인트, 자, 뭐 피비알이나 이제 피이알, 글쎄 뭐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올해 그 상장사들의 그 이익 전망치 자체가 계속적으로 좀 떨어지는 이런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그 현재의, 현재의 지금 뭐 지수대가 아주 아주 뭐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겠지만은 피비알 기준으로 피비알 기준으로, 어, 이제 그 순자산 비율이죠. 어, 이 피비알 기준으로 본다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굉장히 아마 쌀, 싼 지금 현재 가격대입니다. 거의 그 이천팔 년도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이때 이제 천 포인트가 깨졌었는데 그때가 최저점이 팔백구십이 포인트인가 그랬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랑 아마 제가 볼 땐 지금이랑 그렇게 뭐 큰 차이가 나진 않을 겁니다. 그만큼 지금 많이 빠져 있고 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근데 이 주식이라고 하는 부분들, 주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단순히 그렇게 숫자만 가지고 어제 주가가 결정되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는 바로 이제 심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이제 지금 현재의 지수의 그 영향을 절대, 어, 결정적으로 주는 뭐 이러한 어떤 그 변수들, 요인이다라고 이제 보셔도 될 겁니다. 자, 이제 뭐 장 마감 오 분 정도 지금 남아있는 지금 상황인데, 예, 지금 뭐 예상 그 체결 그 지금 뭐 종목들 한번 좀 볼까요? 예. 지금 뭐 삼성전자는 오히려 조금 약간 줄어드는 이런 모습이고, 하지만은 그러나 아, 지금 뭐 대부분의 지금 종목들이 크게 지금 빠지면서 좀 마감을 좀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예, 제가 이제 그 뭐 신라젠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자, 지금 현재 지금 강한 종목 뭐 씨제이씨푸드, 신성통상, 깨끗한 나라, 모나리자, 아가방 컴퍼니, 보령메디앙스, 코데즈 컴바인. 자, 코데즈 컴바인도 오늘 뭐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왔는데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왔는데, 자, 이 종목도 이제 의류업체죠. 의류업체이고, 뭐 티비에이치 글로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좀, 어, 새롭게 또 시장에서 지금 형성되었던 종목이 뭐냐면 동원수산을 비롯한 이런 그 참치. 예, 우리가 참치 하면은 사실 이 일본산 참치잖아요. 예, 뭐 일본이 뭐 참치도 많이 잡기도 하고 또 소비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도 뭐 일본으로부터 이제 뭐 참치 갖다 많이 수입을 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자, 그런 어떤 그 일본의 어떤 수산물을 대체할 수 있는 이제 국내 수산물 업체들, 그래서 뭐 동원수산이라든지 또 이제 동원 뭐 업체들, 동원 관련 기업들이 오늘 또 주가가 많이 또 움직였었습니다. 뭐 신라 에스지도 뭐 마찬가지 어떤 흐름들이고, 뭐 지금 뭐 모나미라든지, 예, 그리고 어 지금 뭐 보시면 뭐 사조 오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장이 지금 또 급락하니까는 어떤 종목들이 어떤 그 어, 이슈 부분들이 또 만들어졌냐면은 가상화폐 있죠, 가상화폐. 예, 비트코인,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비트코인도 급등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급등하니까는 또 어떤 종목들 움직여요? 관련주, 뭐 예를 들면은 뭐 비덴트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여주고 있고, 뭐 샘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급등했던 그 이유가 이 중국과 이제 미국의 그 무역 전쟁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이 무역 전쟁이 또다시 지금 재점화하고 있다. 자, 뭐 환율도 뭐 지금 급등하고 있고, 시장은 주가는 이제 급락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예, 지금 모든 어떤 그 경제 상황, 경기를 갖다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런 지표들이 뭐 주식 시장 뭐 포함을 해가지고 어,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들이 그대로 지금 현재 지금 나타나고 있고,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 단타는 오늘 뭐 굉장히 좀 강했었을 거예요. 단타는 분명히 좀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 오전에 이제 그 신의 한수다 코너에서도 말씀드릴 때 오늘 짧게 대응하는, 다, 짧게 대응하는 단타는 가능하다. 하지만은 긴 관점 속에서 뭐 저가 매수의 어떤 관점 속에서 어 좀 접근하는 이러한 부분들은 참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단타는 가능했다. 분명히 내일 또, 또, 또 단타 가능할 거예요. 근데 오버나이트는 하지 마세요. 단타 하실 때. 자, 오늘 뭐 지금 종가에 사가지고 뭐 내일장에서 한번 뭐 어떻게 한번 좀 볼까? 이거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안 불안하세요? 또 밤에 또 미국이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지금 미국도 사실 지금 불안해요. 미국도 지금 뭐 차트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제 예, 지금 뭐 다우가 지금 이 점 구 퍼센트인가요? 빠졌고, 나스닥이 삼 점 사 퍼센트 빠졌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지금 그 미국도 지금 이 블랙 먼데이를 이제 만들어냈었었는데, 이게 그냥 여기서 그냥 단순히 뭐 그냥 쭉 올라가는 추세 속에서 일시적인 조정이면 다행이지만은 지금 미국도 제가 볼 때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이 무너지면요. 자, 미국이 올라갈 때 조금만 흔들려도 우리 시장 어땠습니까? 그냥 박살 났잖아요. 근데 만약에 미국 자체가 만약에 깨진다, 시세가 깨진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우리가 좀 상상할 수 없는 이러한 그 흐름으로 좀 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오버나이트 단타를 하신다 하더라도 오버나이트는 일단은 자제하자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장 마감하기, 예, 지금 어 일 초 전인데 장 마감했네요. 장 마감했고, 지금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삼 퍼센트 정도, 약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할 것 같고, 코스피는 뭐 천구백십오 포인트 정도, 예, 요 정도 선에서 마감을 합니다. 상승 종목 양시장 합쳐가지고 한 삼백삼십여 개, 하락 종목이 천칠백여 개. 야, 오늘도 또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좀 많았었기 때문에 자, 시장의 폭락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되어주고 있네요. 자, 오늘 예, 좀 마감 시황은 이렇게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어, 저는 또 좀 저녁 때, 예, 아, 저녁 식사하기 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녁 때, 자, 오늘의 박보드 핫텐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예, 어려운 장 매매하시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